우리 함께 박수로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 나팔 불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게. 주님 다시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님 다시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 나팔 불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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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하. 다시 한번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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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나아갑시다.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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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기쁜 박수로 우리 주님을 찬송하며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르네 데카르트라는 그 철학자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굉장히 의심한 사람인데 그는 그런 얘기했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대부분의 시간에 뭘 생각하시는지 묻고 싶어요. 지금 이 시간에도 생각을 하고 계시겠죠? 뭘 생각하고 계세요? 네. 특별히 혼자 있을 때 무슨 생각을 주로 하세요? 그 생각하는 것이 바로 나입니다. 그 생각이 자기도 모르는 새에 또 말로 나오고 표현되기도 하고 또 행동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또 어떤 것은 그냥 생각에서 맴돌다가 사라지기도 한데 그 생각이 많으면 좀 복잡하죠. 오늘 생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웨슬리 목사님의 그 표준 설교 중에 The Wandering Thought, 방황하는 생각, 그걸 제가 오늘 주제로 잡고 그분의 설교를 쭉 한번 읽어봤어요. 이 방황하는 생각, 생각이 그냥 머물러 있지 않고 방황을 해요. <laughs> 표현이 좋잖아요. 막 돌아다녀요, 이게. 마치 그 집 나간 탕자처럼 막 프랑자처럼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심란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 방황하는 생각이 있는데 그 두 종류의 생각을 얘기했어요. 방황하는 생각의 두 가지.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자리가 없는 생각. 생각을 많이 하기는 하는데 거기 하나님 자리가 없어요. 하나님이 없어요. 그 무신론자죠. 그런가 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생각이 있어요. 하나님을 알기는 아는데 또 이제 알은 적이 있었는데 또 존재를 믿기는 하지만 믿다가 뭐 실망을 해서도 그럴 수 있고, 하나님을 대적을 해, 원망을 해, 예, 불평을 해, 또 그 무시를 해, 뭐 이런 생각들이 있어서 교만해지고, 또 때로는 화를 내고, 또 탐욕과 쾌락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생각들이 이 방황하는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이 wandering thought, 이 방황하는 생각은 어디서 오는 거냐? 인간의 그 죄악된 기질에서 온다는 거예요. 또 세상을 사랑하는 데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대상을 생각하게 되죠. 여러분이 누구를 주로 많이 생각하세요? 그 사람을 사랑하는 거라고요. 예? 근데 세상을 사랑하다 보니까 자꾸 세상 생각만 자꾸 하게 되는 거죠. 또 불신앙, 예, 믿지 않는 것. 그러기만 하는 게 아니고 악한 영, 사탄이 우리에게 자꾸 기회가 있을 때마다 자기의 생각을 주입을 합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생각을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불평하고 분노하고 미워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교만하고 욕심부리고 허영심 부리는 이 모든 생각들이 이 wandering thought, 방황하는 생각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웨슬리는 이런 방황하는 생각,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생각으로부터 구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바울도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 때 같을 때 보면은 자기가 자기를 딱 들여다보면 내가 한 법을 깨달으니, 에? 내 안에 선을 행하는 거 있는데 또 악을 행하는 거, 예? 하나님의 생각이 있는데 하나님의 법이 있는데 또 이 죄의 법이 같이 있어가지고 갈등을 일으키는 걸 자기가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라, 난 곤고한 사람이라. 누가 나를 이 육신의 생각, 죄의 법에서 끌어내랴, 이렇게 탄식하는 대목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인식을 우선 할 필요가 있겠다. 어린 아이들은 머리도 말랑말랑합니다. 예, 그런 것처럼 생각도 굉장히 예, 탄력이 있어요. 예, 그런데 나이가 들으면서 이게 벽을 쌓듯이 생각의 벽이 이렇게 쌓입니다. 굉장히 견고한 벽이 세워져서 나이 들어가지고 생각을 바꾼다는 게 이게 어려워요. 그래서 자기 생각에 갇혀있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여야 돼요.
이 돌아다니는 생각을 딱 사로잡아가지고, 예? 그리스도에게 복종을 시켜야 된다. 가서 무릎을 꿇어야 이거예요. 마치 포로 잡아가지고 아, 그 왕 앞에 가서 딱 무릎 꿇게 해놓는 것처럼 이 돌아다니는 생각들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에게 복종해야 된다 이거죠. 여러분이 왜 불안해합니까? 생각이 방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왜 염려합니까? 생각이 방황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마치 닻을 내리지 않은 배처럼 풍랑과 바람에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을 했어요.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소망을 붙들고 있는 것은 뭐가 하느냐? 영혼의 닻 같아서. 영혼을 비, 배로 생각한다면, 배를 해변 가까이에 두면은 줄을 어, 그 말뚝에다가 어, 이렇게 묶어 놓으면 돼요. 근데 바다 어느 정도의 깊이에서 어, 배를 정박하려면은 돛을 내려야 돼요. 그 무게에 맞는 것을. 그게 땅에 닿을 때까지 내려요. 그래서 내려놓는 거예요. 이 영혼을 배로 생각하고 영혼의 닻을 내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그 바람과 파도가 불어쳐도 든든하고 견고하게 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혼의 닻을 어디에다 내리냐? 생각의 닻인데 그리스도에게, 하나님에게 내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이사야서 오십칠 장 이십 절에 악인은 그 wandering thought, 방황하는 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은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마음이 평안하죠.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들을 늘 솟구쳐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니라. 이렇게 표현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생각을 이렇게 잘 정돈해서 나아가기 위해서는, 방향을 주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듣습니까? 세상 사람 말을 더 많이 듣습니까? 나아만 장군 아시죠? 나아만 장군이 한센씨 병 걸려가지고 그래도 어떻게 좋은 소식을 들었어요. 엘리야에게 가면 문제 해결할 수 있단다. 그래서 엘리야를 면담을 하러 오는데 이 엘리야가 나와보지도 않아요. 무슨 뭐 안수기도도 안 해주고 어, 사람을 통해서 말을 전달해 주는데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고 가 그래요.
이 나아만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내 생각에는, 어, 이게 내 생각에는 나와가지고 뭐 안수를 해주든지, 어? 뭐 자기가 믿는 하나님을 좀 부르든지 말이야. 어? 내 생각에는 어? 이 요단강에 내려가라고? 아니, 우리나라에는 이 요단강보다 더 크고 대단한 강들 많은데 왜 내가 여기까지 와서, 에? 거기를 내려가야 돼? 아니, 지금 엘리야한테 와가지고 엘리야의 말을 듣지를 않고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그러면 어떻게 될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안 되니까 나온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이 자기가 생각한다는 게 그래요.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얼마나 다르냐? 하늘 땅 차이라고 그래요. 성경에는 하늘 땅 차이. 하늘만큼 땅만큼 다르다고 그래요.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 바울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참된 걸 생각하는 거예요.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다 긍정적인 거예요. 생각의 방향이 바로 된 거예요. 생각의 방, 이 방황이 끝나는 것은 그리스도를 만나는 거고, 그리스도 앞에 내 생각을 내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생각을 받아들일 때 내 안에 참된 평안이 임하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생각이 많을 때 때로 번민하고 또 때로 두려워하고 또 때로 걱정에 사로잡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아 주님의 발 앞에 무릎을 꿇이게 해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생각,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